사무엘 하의 말씀은 사울 왕의 죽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 죽음과 함께 다윗의 행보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지요. 그가 이제 왕으로서의 그 시작, 그 발걸음이 이루어집니다. 그 첫 시작은 사울 왕과 요나단, 사울 왕과 요나단을 애도하는 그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 왕을 애도하는 그 일은 아주 의미 있는 일입니다. 다윗이 사울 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애도함으로써 자신이 그를 잇는 이스라엘 초대 왕 사울을 잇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인물임을 시사하는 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비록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 쫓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분명 다윗의 장인이었습니다. 사울과 다윗 그 둘 사이가 벌어지면서 가장 큰 타격을 입은 이가 있지요. 그 사람은 바로 사울의 딸 미갈입니다. 다윗의 첫 번째 아내이지요. 다윗을 사랑했던 미갈은 성경에 계속해서 조명되고 있는 그 모습은 미갈이 다윗을 사랑했다라고 하는 그 내용들로 쭉 연결되어짐을 보게 됩니다. 다윗을 사랑했던 미갈은 사울 왕에 의하여 다윗이 아닌 다른 남자에게 또 시집을 가는 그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결국 사울 왕과 다윗 사이에 가장 어려움을 당한 이가 누구냐라고 묻는다면 미갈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은 미갈이 아닌 도망자의 삶을 살면서 만난 그의 아내들을 데리고 헤브론으로 올라가 살게 됨을 사무엘하 2장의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헤브론에 오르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유다의 한 성으로 올라가도 되는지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올라가라 그에게 말씀해 주시지요. 이에 다윗은 다시금 하나님께 묻습니다. 어디로 올라가야 하는지에 대한 물음이지요. 이에 하나님께서는 헤브론으로 올라가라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을 따라 다윗은 아히노암과 아비가일을 데리고 헤브론에 오르지요. 또한 그의 추종자들과 그와 함께 했던 그들과 함께 헤브론에 올라 각 성읍에 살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오늘 기록됩니다. 헤브론에 오른 다윗은 유다 사람들로부터 기름 부음, 왕으로서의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유다 족속의 왕이 됩니다. 이에 성경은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다, 이처럼 증언합니다. 다윗이 스스로 유다의 왕이 되었다, 그렇게 기술하지 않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다, 추대되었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지요. 그리고 그가 유다 족속의 왕이 된 이후 가장 먼저 행한 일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내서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그들에게 복을 비는 일이었습니다. 은혜를 베푸는 일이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 왕과 요나단의 시신을 블레셋 사람들이 지키는 벳산 성벽에 못 박혀 있는 요나단과 사울, 사울과 요나단의 그 시체를 가져다가 화장하여 장례를 치루어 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다윗의 사울 왕을 따랐던 이들에게 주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지요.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를 선대함으로 사울과 친분이 두터웠던 그들에게 정치적 보복이 나에게는 없음을, 다윗 자신에게는 없음을 분명하게 밝히는 하나의 사건이기도 하지요. 사울이 죽은 이후 정치적 혼란을 최소화하고자 원하는 다윗의 정치적 의도도 그 안에 담겨 있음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북쪽 열 지파는 끝내 다윗을 멀리하지요, 적대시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울의 군장이었던 아브넬을 중심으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그들의 왕으로 삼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유다와 북쪽 열 지파의 갈등은 이렇게 시작되고 있음 또한 역사는 우리에게 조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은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되는 그 모습과 그 첫 행보에 대하여 우리가 알아야 할, 우리가 받아야 할 영적 교훈, 그 메시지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다윗의 첫 시작은 기도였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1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아멘. 사울이 죽었다는 부고를 들었던 장소는 블레셋 땅 시글락입니다. 그곳에서 그는 사울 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었다는 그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는 그곳에서 사울과 요나단을 위한 애가를 불렀지요. 그가 부른 애가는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다고 사무엘하의 1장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가 부른 애가의 내용 중에 사울과 요나단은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다라고 애가로 그들을 애도합니다. 한날 한시에 아버지와 아들이 죽는다는 것은 가정적으로 매우 슬픈 일입니다. 그것도 한 국가의 한 나라의 왕이고 왕자입니다. 이는 국가적으로 매우 슬픈 일이지요. 그 슬픔을 사랑과 아름다움으로 승화시켜 주었습니다. 그들에 대하여 이처럼 표현한 거지요. 사울과 요나단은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사이러니, 아름답고 사랑스럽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다, 한날 한시에 죽었다라는 것을 이처럼 표현하였습니다. 가정적으로 국가적으로 매우 슬픈 그 일에 대하여 다윗은 그들의 그 슬픔을 사랑과 아름다움으로 바꾸어 노래하였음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을 애도한 후에 그가 처음 하는 그 일은 하나님께 유다로 올라가는 것에 대한 물음, 즉 기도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묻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올라가라 말씀하시지요. 다시 다윗은 하나님께 어디로 가리이까 묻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헤브론으로 올라가라 라는 말씀을 주시지요. 이 말씀이 있은 후 그는 그의 아내들과 함께 헤브론에 올랐습니다. 그의 추종자들과 함께 헤브론으로 올랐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매우 중요하게 살펴야 할 점은 하나님께 묻는 다윗의 그 모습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에 의하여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사울 왕을 피할 수 있는 길은 이스라엘과 원수 나라인 블레셋에 피하는 길이라 그는 여겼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블레셋 시글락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가 원하여 블레셋 시글락에 머물렀던 것도 아니고 또한 그 원인을 제공하였던 사울 왕이 죽었으니 그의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건 너무나도 지당한 모습일 겁니다. 하나님께 굳이 묻지 않아도 그가 이스라엘 땅으로 올라가는 그 일은 전혀 문제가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가 살았던 그곳으로 돌아가는 그 일에 대하여 전혀 전혀 문제가 되어지지 않지요. 그러나 다윗은 그것에 대하여 그냥 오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묻습니다. 기도합니다. 여호와께 여쭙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까지도 묻습니다. 우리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지요. 그의 기도는 아주 구체적이었음 또한 우리는 여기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윗의 기도, 그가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지 다윗의 기도에 대하여 잠시 배우게 됩니다. 다윗의 기도는 두루뭉실하지 않았습니다. 명확하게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도 구체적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요한복음에 나온 겟세마네 그 기도의 내용을 보면 먼저 가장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마지막으로 그와 함께하는 그들에 대하여서 매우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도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명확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지 못한 채 기도한다라는 건 어리석음이지요. 미련한 행위입니다. 이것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칠 때에 중언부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심이 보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명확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다윗의 기도는 일방적이지가 않습니다.
주고받는 대화의 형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첫 번째 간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걱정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가와 이야기를 하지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하며 그들을 깨우는 그 일을 합니다. 다시 예수님은 두 번째 기도로 나아가지요. 그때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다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세 번씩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입장을 말하고 또 기다리고, 즉 들음이지요. 또 기도하고 또 기다리는 그 시간을 통하여 아버지와 기도를 통해 소통하는 모습을 우리는 겟세마네 그 기도에서 엿볼 수 있게 됩니다. 일방적으로 다다다다 그렇게 기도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 여쭙고 자기 입장에 대하여서도 나는 이 잔을 마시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구체적인 내용을 다루면서 기도하지요. 그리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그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의 그 길로 나아가는 붙잡히는 사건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지요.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듣습니다. 기도합니다. 듣습니다. 이게 대화의 모습이지요. 일방적이지 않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주고받는 형태가 명확하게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에 등장합니다. 우리의 기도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일방적인 요청이나 간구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대화가 되어야 합니다. 주고받는 형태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고 듣고 또 기도하고 듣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시간으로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의 기도가 이와 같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주고받는 형태로 기도가 이루어졌습니다. 주고받는 그 형태 속에, 대화의 그 형태 속에 자신이 무엇을 말하는지 명확한 그 모습 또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와 같아야 하지요. 구체적이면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주고받는 그 형태의 아름다운 교제, 소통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윗의 그 기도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하여 우리가 확실히 깨닫는 한 가지 사실은 다윗은 기도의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기도할 뿐 아니라 일방적인 간구가 아닌 주고받는 대화 형태의 기도였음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방식이었습니다. 그가 자기의 고향 땅으로 올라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시작으로 그의 길을 열고 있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 나아가는 그 첫 단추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과 같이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맞춰가는 아름다운 삶의 한 자락 한 자락 한 걸음 한 걸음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다윗의 시작은 축복하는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유다의 왕으로 세워진 이후 처음으로 한 그 일은 길르앗 야베스 그 사람들을 축복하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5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아멘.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서 첫 번째 하는 일은 축복하는 일이었습니다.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라는 축복의 말이었습니다. 다윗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한 일에 대하여 듣습니다. 그때 그는 그들을 잊지 않고 축복하는 그 일에 서게 됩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과 매우 깊은 관계를 맺었습니다. 사울 왕은 그들이 어려움에 처하였을 때에 아직 왕으로서 온전히 인정받지 않았을 그때에 그들을 돕는 자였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길르앗 야베스는 매우 껄끄러운 상대입니다. 특히 그들이 행한 일, 그 일, 사울 왕과 요나단의 시체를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가져온 그 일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매우 용기 있는 일입니다. 그만큼 사울 왕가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놓겠다라고 하는 일사각오의 그 정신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울 왕과 요나단의 시체를 가져오는 그 일은 그들의 생명을 담보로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만큼 사울 왕가에 절대 충성하는 끈끈함이 그들에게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한 그들을 향하여 다윗은 축복합니다. 그것도 그들이 행한 그 일을 높이 평가하며 축복합니다. 다윗에게 이로운 일을 하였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에게 고마운 존재였기 때문에 그들을 축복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국가를 위하여 헌신하는 그 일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사울 왕, 그의 시체를 거두는 그 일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행한 그 일, 그들이 행한 그 일이 옳은 일, 용기가 필요한 일을 하였다라고 판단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만약 개인적인 감정으로 접근하였다면 그들을 향하여 축복하는 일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매우 불편한 관계이지요. 그러나 그는 개인적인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으로 접근합니다. 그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찬사를 받도록 하였습니다. 사울 왕은 베냐민 지파이지요. 그들은 사울이 왕으로 있는 동안 가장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다. 나라의 요직을 독차지한 지파가 바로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과 벳산 성벽에 못 박혀 있다는 소식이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전파되었을 때 가장 먼저 사울 왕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그 시체를 거두어야 할 지파는 베냐민 지파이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사울의 시체를 거둬들인 이들은 베냐민 지파가 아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혈육보다도 같은 지파의 그 끈끈함보다도 더 용기 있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 일을 감당하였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들의 옳은 행동, 사울의 행한 그 일은 마치 예수님께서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냐 물었을 때에 선한 사마리아 사람, 사마리아 사람이니이다 라고 대답함과 같은 모습과 같습니다. 여리고로 내려가는 사람이 강도를 만났을 때 제사장도 지나가고 레위 사람도 지나쳤지만 사마리아 사람은 그 강도 만난 그 자를 외면하지 아니하고 그를 돌보아 주었습니다. 주막에 맡기며 그에게 드는 모든 경비가 더 들면 더 지불해 주겠다라고 약속까지 한 인물이지요. 우리는 길르앗 야베스와 선한 사마리아 사람과 같이 선한 일, 옳은 일을 해야 합니다. 때로는 그 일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일을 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에게 다윗이 길르앗 사람들에게 축복하는 것처럼 축복하여 주실 겁니다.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다윗의 입을 통하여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칭찬하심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옳은 일, 하나님의 시선으로 감당하는 그 일들에 대하여 복을 받을지어다, 이 말씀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들을 볼 수 있기를 권면 드립니다. 그 시선은 편가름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선은 이들은 나의 사람, 이들은 그들의 사람, 이런 식으로 편가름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들이 행한 그 일에 대해서만 판단하였습니다. 평가하였습니다. 그 일들에 대하여 평가하고 그들을 칭찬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비는 그 일을 행하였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 모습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 길르앗 야베스의 사람들과 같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과 같이 행동해야 하겠고, 뿐만 아니라 다윗과 같은 시선으로 사람들의 그 행위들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비록 때로는 그렇지요. 모든 사람들이 다 친하지 않지요. 모든 사람들이 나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또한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정치도 좌측이 있고 우측이 있는 것처럼 각각의 자기들의 그 소속의 이익을 따라 행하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야기할 때에 좌측이 되었던 우측이 되었던 그들이 옳은 일에 대하여서는 옳게 하였다라고 말할 줄도 알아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이거는 정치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똑같은 모습이지요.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을 행하였을 때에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야기할 줄 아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마땅히 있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축복할 줄 아는 사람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 편에 서서 해야 될 일을 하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아름다운 삶, 그로 인하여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받을지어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